미키가 몇 번이고 팔이 잘리고 죽더라도 사람들 대부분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습니다. 미키의 몸은 진짜가 아닌 만든 것이었고 몇 번이고 재활용할 수 있었으니까요. 가공된 인공육체를 가진 미키 역시 자신을 닮은 배양육을 거리낌 없이 맛있게 먹습니다. 그런데 미키 18이 등장하면서 모든 게 달라집니다. 같은 신체 정보, 기억이라는 데이터를 입력했음에도 두 개의 다른 인격체라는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기억과 육체라는 정보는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했지만 인격은 그럴 수 없었던 거죠. 이때부터 미키의 죽음은 고기의 폐기 처분이 아닌 한 인격체의 소멸이자 진정한 끝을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스는 같은 고기일지라도 그 맛과 향을 다르게 바꿀 수 있습니다. 마치 두 미키의 인격이 다른 것처럼요. 이 둘의 인격이 복제할 수 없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일파가 만든 소스 역시 살아있는 어린 생명체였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소스를 대하는 미키의 자세가 달라집니다. 소스를 곁들인 배양육을 맛있게 먹었던 미키가 꿈속에서 일파가 건넨 소스를 불편해합니다. 이제 미키는 죽음에 익숙해진 17번째 배양육이 아니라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미키 반스라는 것을 깨달아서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꿈에서 깨기 전 더는 두려워하지 않기로 했다라고 말하는 것은 빨간 버튼의 트라우마를 이겨내는 것과 동시에 미키 19로 이어지는 삶의 무한함이 아닌 미키 반스로서 삶의 유한함을 받아들이기로 한 것은 아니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